영주 소셜벤처 청년 사업가의 거점 STAXX 준공식이 개최되었습니다. STAXX는 영주 경제속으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지역경제와 임팩트 비즈니스 활성화를 위한 첫 프로젝트 사업인데요. 짠! 간호학원으로 운영되던 노후 건물을 멋진 청년 교류 공간으로 탈바꿈하며 도시재생의 선례를 보여주고 있기도 한데요. STAXX를 중심으로 영주시가 소셜벤처의 성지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이들이 아낌없는 지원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저희 SK 스페셜티는 뭐 영주의 대표 기업으로서 이 프로젝트에 많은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경북뿐 아니라 전국 각처에서 소문이 나서 창업하기 제일 좋은 영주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주 경제속으로 프로젝트가 좋은 결실을 맺어서 영주 시민들의 행복에 기여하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대표 상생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이 우리 영주 청년의 일자리에 큰 나침반이 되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함으로써 우리 청년들의 미래가 있고 특히 SK 스페셜티가 영주 경제속으로 프로젝트를 성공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특별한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아니, 초대장이요? 아, 또 오늘은 또 뭘 시키시려고. STAXX? STAXX가 뭐예요? 이쪽인 것 같은데? 찾았다! 여러분, 여기가 바로 STAXX입니다.
Every bit of my heart now, baby. Every bit of my heart goes crazy for you. Even if we're worlds apart, I somehow find my way back home to you. Every bit of my heart.
네, 지금부터 제가 STAXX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만 따라오세요. 이곳 STAXX는 지역 스타트업 기반이자 지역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 뒤로 보시는 이 포스터들, 이 STAXX에 입주한 기업들의 기업 이미지 포스터입니다. 진짜 힙하죠? 2층은 카페 공간과 다이닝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 카페는 입주 기업이 직접 운영한다고 하네요. 2층에는 지역 기반 스타트업 총 10개사가 입주할 예정인데요. 총 30명의 인원이 함께 근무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함께 들어가 볼까요? 아, 근데 여기 진짜 일할 맛 나겠다. 네, 앞으로 보실 이 공간은 개별 오피스 공간인데요. 이렇게 나눠져서 독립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어요.
이런 데서 일하면 약간 그 젊은 에너지가 막 샘솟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어디지? 여기 느낌 되게 좋다. 아, 굳이 이거 성수동, 이태원, 뭐 요새 압구정 안 가도 돼. 진짜. 아니, 2층 공간도 되게 놀라웠는데 3층 공간은 더 놀랍고 새로운 공간으로 꾸며져 있다고 하거든요. STAXX 스테이라고 적혀 있는데 스테이면은 호텔? 네, 3층 공간 STAXX 스테이인데요. 이 비즈니스 레지던스 공간으로 입주사 관계자분들이 숙식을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둘러볼까요? 아니, 저 여기서 좀만 쉬었다 가면 안 돼요? <laughs> 안녕. 아, 안 갈래요. 다음 공간 라운지 공간이라고 하는데, 라운지 벌써부터 이 복작복작한 이런 느낌이 나요? 와.
아, 네, 저희 울릉 디스틸러리는 이제 증류주를 만들려고 하는 회사예요. 그동안에는 맥주나 소주를 만들어 왔는데 이번에 영주에서 조금 새로운 증류주로 사과 브랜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주류 시장이 활발하고 반짝 뜨고 지는 술들도 많은데 좀 오래오래 갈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 남을 수 있는 술을 영주에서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목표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 갖고 있습니다. 네.
비네스트는 이제 홍차와 녹차를 발효해서 만드는 콤부차를 이제 한국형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영주에서 영주 사과를 통해서 많은 제품을 개발하고 사람들에게 비네스트라는 이름을 많이 알릴 수 있는 회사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크고 좋은 회사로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는 회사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준공식이 오랜 시간의 결실이라고 들었습니다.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저희가 19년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이렇게 준공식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곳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우리 소셜 벤처들이 원활하게 성장해서 영주의 새로운 자랑거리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이곳 STAXX를 어떻게 정의하면 좋을까요? 스타트업의 성지, 지역민 교류의 장, 청년 네트워킹 공간, 취업 창업부터 문화예술까지 청년들과 지역민들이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이 영주 청년이 아는 게 진짜 아쉬울 정도였는데요. 변화의 거점 STAXX와 함께 영주 경제 속으로 프로젝트까지 제가 쭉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